핸드폰 계좌까지 인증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조작한 사진 띄워놓고 인증이라고 하는 유튜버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수이코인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수이코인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가격이 있습니다. 그게 얼마냐면은 3,750원의 가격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이 가격이 마지노선이니까 여기서는 비중을 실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도 괜찮은 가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요. 이게 언제 올려드렸냐면은 6월 16일 날 올려드렸어요. 3일 전이죠. 이때 지금은 여기서 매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찍어드렸는데 이거를 같이 보게 되면요, 3,750원의 검은색 선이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을 좀 마지노선으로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제가 분명히 3,750원이 마지노선의 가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거를 차트로 돌아와서 보게 되면은 어디까지 하락을 보여줬냐면요, 정확하게 3,750원까지는 좀 하락을 보여주진 않았습니다. 3,762원까지 하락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가격에서는 유도리가 있이 매수를 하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뭐 정확하게 이 가격에서는 매수를 하진 못하셨겠지만 적어도 3,780원 뭐 이런 가격에서는 매수를 하셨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가격을 다 찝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근데 분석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제 분석에 신뢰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요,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요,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스토맥스에서 10% 정도 먹었는데 제가 이 스토맥스를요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오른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53분에 스토맥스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지금 이 계좌 영상은 스토맥스 매도하기 전에 영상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 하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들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에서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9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씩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전 돈 안 받습니다. 이틀만 지나면 저는 10억 넘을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좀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오래 걸리기는 했습니다. 3시간 30분 만에 뭐 10%까지 수익이 났는데 오늘은 시장이 전체적으로 다 오르지 않는 상황이어가지고 좀 오래 걸린 거고, 보통 같으면 한 5분에서 10분, 뭐 늦으면 1시간 정도에 10%까지 상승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받으면은 아침 9시마다 급등하는 종목들 탑승하셔가지고 5분에서 10분, 뭐 늦으면 1시간 정도 만에 수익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바빠서 이 업데이트를 못해요. 이렇게 10% 올라갈 종목들 계속 찾아야 되니까 바빠가지고 이 인증 영상을 업데이트를 못하는 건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문자 보내드리는 거 보이실 거예요. 하루도 빠짐없이. 그러니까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010-2858-8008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6월 2일 오전 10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수익코인으로 돌아와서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제가 뭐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보여드린 것처럼 정확하게 3750원 부근까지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 가격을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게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이게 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냐면은 400일선은 추세를 판가름할 수 있는 그런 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 위에 있어야지 수익코인이 상승 추세로 볼 수가 있는 거고, 이 선 아래에 있으면은 하락 추세로 볼 수가 있는 거다. 그만큼 중요한 선이기 때문에 지지와 저항의 힘이 다른 선이나 다른 매물대보다 훨씬 더 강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 수이코인을 보더라도 이 검은색 선에서 뭐 정확하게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여기서 못 잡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새로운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코인 시장이 사실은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한테는 절대로 좋은 시장은 아닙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지만 비트코인이 dominance를 빨아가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dominance를 빨아가는 와중에도 뭐 시원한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횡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조금만 흔들려도 알트코인들은 나락을 가는 그런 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대응을 해야 되는 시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알트코인들은 지금 굉장히 힘든 장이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알트코인을 가져간다는 생각보다는 단기적으로 이런 소파동을 먹는 이런 대응만 지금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장기로 가져가는 건요, 비트코인이 상승을 끝내고 dominance를 뱉어낼 때 이때 비트코인 가격도 같이 떨어질 거예요. 그쵸? 비트코인 가격도 같이 떨어졌을 때 알트코인들은요 더 떨어질 겁니다. 비트코인이 뭐 10% 떨어지면 알트코인들은 20%에서 30% 이런 식으로 쳐박아 버릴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알트코인들이 충분히 조정을 받았을 때 이 아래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이때 장기로 가져가는 거지, 지금은 절대 장기로 가져가는 시장이 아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는 계속해서 단기적인 대응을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뭐 어쨌든 지금 수이코인이 저는 3940원에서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결국에 이 꼬리였기 때문에 이거는 다 먹어 치웠다는 거거든요. 여기에 매도 물량은. 그러면은 결국에 지금 이 양봉 캔들이 얼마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충분히 반등을 보여줄 만하다. 이게 여기가 좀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때 꼬리를 길게 만들어주고요. 양봉 캔들하고 윗꼬리를 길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충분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가격에서 총 매수할 만하다. 3,940원 부근이거든요. 이 가격에서는 매수할 만한데 결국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할 때는 이 가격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 가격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될 그런 사인은요, 지금 이렇게 양봉 캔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 그때 매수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음봉 캔들로 전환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절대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지금 음봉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결국에 3,750원까지 이 검은색 선까지 다시 한번 retest를 하러 내려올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이나 뭐 테더 dominance가 올라간다? 그런다고 하면요, 이 검은색 선 뚫고 아래로 빠질 겁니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의 이 일봉 캔들이 양봉으로 진행이 되고 있을 때 그때 매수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고, 만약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셨을 때 어디서 물량을 덜어내야 되냐, 이것도 같이 말씀을 드리면은 결국에 지금 이 초록색 선하고 빨간색 선이 겹쳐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얼마냐면은 4,400원입니다. 그쵸? 여기까지는 좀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대략 10% 정도 되는 수익률이니까 지금 시장에서 이런 수익률도 굉장히 좀 잘 뽑는 수익률입니다. 뭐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리기에는 모든 종목을 다 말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매일 아침마다 먹는 종목들을 여러분들 소개를 시켜드릴 수는 없고, 제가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후에는 뭐 그런 종목들을 말씀드릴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수익코인이나 뭐 다른 코인들로 뭐 10% 정도 되는 수익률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익코인이 4,400원까지 좀 도달을 했을 때 10% 수익만 여러분들이 좀 챙기고 매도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지금의 이 일봉 캔들이 양봉으로 진행이 되고 있을 때 그때 매수를 하시는 거, 이거를 기억을 하시고, 매도를 하실 때는 4,400원에 빨간색 선과 이 초록색 선이 있기 때문에 저항의 요소가 일단 두 개가 있다. 그러니까 이 가격에서는 일단 매도를 하셔야 된다. 10% 수익만 먹고 빠지자. 이것도 굉장히 좋은 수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결국에 이 4,400원에 이 선들만 있는 게 아니고요. 매물대도 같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 쭉 이어보면요. 매물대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전으로 돌아왔을 때도 4,400원에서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선 저항을 받았고 이번에 돌아와서 왔을 때요. 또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매물대도 있어요. 그래서 저항의 요소가 이 선들을 제외하고도 이 매물대라는 개념 또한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는 저항을 받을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물량을 덜고 눌림목이 왔을 때 여기 아래에서 물량을 잡아가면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를 우리 같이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